도시가 뭐 그냥 작은 소도시네요. 지금 시간에 아마 체크인은 안 될 테니까 호텔에 짐을 맡겨 놓고 뭐 가까운 곳에 구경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뭐 쇼핑몰에 가봐도 괜찮겠고, 가라토 시장 그 회 팔고 초밥 팔고 하는 곳은 저녁 때 가야 되겠고, 여기 근처나 좀 빙글빙글 돌면 될 것 같아요. 저 있다. 진짜 오 분 걸으니까 나오는구만. 호텔은 저가 호텔로 잡았어요. 저렴한 곳으로. 저가 호텔처럼 생겼네. 스마일. 프런트 데스크가 사 층이구나. 오, 육, 칠, 팔, 구 층까지 다 객실이네. 예. 아고다 reservation.
はい。コピー OK。
예.
はい。はい、Thank you very much.
예. Check-in time, what time?
fifteen? あ
어, 쓰리 피엠.
あ、ば、そうそうですね。
예, 예.
Baggage、あの、
예, 예, 예. 예, 오케이.
One.
예, 와.
はい。預かってます。
예. Thank you. 예. 태국은 방이 있으면 그냥 넣어주는데 일본은 꼭 그 시간 돼야 넣어줘요. 세 시에 오래네. 세 시면은 어우, 시간이 많이 남네. 자, 어디 가서 커피를 한잔 하고 연구를 해야 되겠다. 스타벅스 커피를 발견했다. 스타벅스는 가격이 한국이랑 어떤가 한번 가보자. 아메리카노는 사백사십오 엔. 오, 훨씬 싸네, 한국보다. 야, 한국 스타벅스가 비싼 거구나. 사천 원밖에 안 해. 이 카드는 이게 트래블로그라고 하는 카드인데 하나은행에서 하나머니랑 연계해서 쓰는 거예요. 근데 요게 뭐 일본 여행 오면 제일 좋다 그러네요. 환전 수수료가 없고, 그리고 해외 사용 그 수수료도 없고 가장 유리하다 그러고, 그리고 여기 세븐일레븐에서 수수료 없이 출금이 가능하고, 요거 타고 가져온 카드가 이건 트래블 월렛 카드인데, 어, 요건 특정 은행 아니라 뭐 아무 은행이나 계좌 연결해서 쓰는 거예요. 어, 요건 저기 태국이나 동남아 갔을 때 아주 유용하게 썼는데, 여기 일본에서도 뭐 비슷하다 그래요. 근데 이제 요건 그 에이티엠에서 출금하기가 조금 불편하다 그러고, 그리고 뭐 토스 카드 하나 가져왔고, 카드 여러 개 가져왔네요. 음, 일본은 요걸로 쓸 예정이에요. 날씨는 한국이랑 비슷한데 조금 더 기온이 높은 것 같아요. 바람막이 같은 것 하나 걸치고 그래 다니네요. 후드티 걸치고, 요즘 또 후드티에 반바지가 유행이라더니. 여행 와서 쓰려고 저거 무선 마이크를 하나 샀어요. 이 조그맣게 꽂고 하는 거. 어, <laughs> 근데 그걸 또 다 챙겨놓고 마지막에 빼놓고 왔네요. 근데 그게 이제 마이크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여기 미디어 모듈 달고 또 수신기 달고 송신기 달고 뭐 해서 좀 거추장스럽긴 해요. 그냥 조그만 거 요거 하나 들고 다니면은 편한데, 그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가까이 가서 이야기하고, 요 근처에 이제 좀 검색을 해서 둘러볼 예정이에요. 커피 한 잔 먹고. 육교 위로 올라왔는데요. 여기도 뭐 광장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시모노세키 항이랑 시모노세키 역이랑은 아주 가깝네요. 한 오 분 거리. 어, 여기가 시모노세키 역이고 저리 조금 걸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가 시몰, 시몰이라는 그래도 시모노세키에서는 여기가 제일 큰 몰인 것 같아요. 저기 맥스밸류, 여기가 슈퍼죠. 대형 슈퍼가 지하에 있고, 여기 한국 사람들이 어, 배 타고 귀국하기 전에 여기에서 다 뭐 쇼핑들 해서 간다고, 어, 여기 뭐 배 타고 와서 쇼핑만 해가도 배삭은 빠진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하더만요. 그리고 바로 옆에가 내가 묵고 있는 스마일 호텔이니까 여기 뭐 다 옹기종기 모여 있네요. 이름이 좀 그렇지만 저 스마일 호텔이 위치는 괜찮네요. 역도 바로 옆이고 항구도 바로 옆이고 그리고 대형 쇼핑몰도 바로 옆이고, 안에는 아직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어요. 싱글룸을 잡았으니 일본 그 싱글룸은 아주 그 적죠. 해서 아마 뭐 오밀조밀하게 조그맣게 돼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일본은 뭐 어디 가나 깨끗하잖아요. 저기도 아마 깨끗하긴 할 거예요. 저쪽으로 지도에 보니까 어, 부산문, 아, 저기 보이네. 부산문이라고.
저기 부산문이라고 저쪽이 그 뭐 한국 가게들 있고 하대는데 저기 보이니까 한번 가볼까? 내가 또 부산 사람인데 부산문을 가봐야지. 아유, 비둘기는 어디 가나? 그냥 여기 육교로 올라오니까 뭐 다 보이는구만. 시모노세키 스테이션. 저기 교통 안내소가 있고 버스는 여기서 다 타는 것 같아요. 시모노세키 여기 역 앞에. 저기는 그린몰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기 뭐 한국 가게들이 많다는데, 예, 부산문에 왔네요. 근데 이 뭐야, 뭐 가게 아무것도 없구만. 샷다 다 내리고 내려는 가보자. 어허, 이거 부산은 이거 완전 망했구만. 이거는 중국 무슨 족탕 마사지구만. 마사지는 태국 가야지. 예, 요런 거 하나 있고. 부산 식당. 일본은 신용카드 안 받는 데가 많아요. 이 집도 안 받는다고 적혀 있네. 이것도 이런 뭐 한국 김치찌개인가 뭐 이런 것도 있고 있구만. 근데 영업을 하나 안 하나. 또 한국 가게는 거의 없네요. 부산집 저거 하나 있구만. 음, 이거는 한밤중에 하는 주점이구만. 일본말을 하나도 못하니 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밖에는 못하니 일본은 또 영어도 안 써줘. 영어가 전혀 안 통하는 집이 많고. 허허, 영어도 없고 한글도 없고. 정식은 말겠다. 선뭐 정식. 시모노세키에 이 부산문이 있는 게 한국의 부산시랑 이 시모노세키가 자매결연 도시래요. 어, 그래서 그 자매결연을 기념해서 이거 세운 거라는데, 근데 자매결연을 맺었으면 서로 좀 잘 돼야 되는데 완전히 부산이 죽어버렸어. 시몰이나 구경하러 가자. 시몰도 뭐 별 빈약할 것 같아. 시촌은 촌이구만. 여기 뭐 광장은 마음에 드네. 육교 위에 요런 휴식 공간, 그늘도 좀 해놓고.
지하 일 층이 식품이고 아마 슈퍼인 것 같고, 식당가는 칠 층이구나. 칠 층으로 가봐야 되겠다. 칠 층하고 지하만 보면 되겠구만. 칠 층이 식당가인데 이거 뭐야? 문을 안 열었어. 모밀인가? 가격이 만 이천 원씩 뭐 그렇게 하는구만. 식당도 별로 없네. 뭐예요? 지하로 가봐야 되겠네. 그러면 식당가가 이래 두 집 당결은 도시락의 나라야. 도시락은 저렴해. 어, 예쁘게도 생겼네. 오천팔백 원 정도 하겠네. 한국에서도 내가 물가를 잘 모르니 일본 와서 물가를 봐도 비교를 못 하겠네. 도시락은 싼 거 같은데? 오천 원도 안 하는데? 어우, 명란 맛있겠다. 사백이십구 엔, 사천 원, 이천칠백 원쯤 하는구나. 열 아래 계란이 비싼 건가 싼 건가? 오, 참이슬 삼백이십칠, 천칠백 원. 기린맥주 여섯 개에 만 사천 원쯤 되겠네. 아사히도 만 사천 원. 여섯 개에 만 사천 원. 뭐 그렇네. 소소. 맥주값만 비교가 되는구만. 어, 사케. 이게 다 사케인데 백학도 있네. 백학. 아는 게 월계관. 월계관은 알겠다. 월계관이 요게 병이 좀 이쁘네. 삼백 밀리리터. 요거 나중에 가라토 시장 가서 먹으면 돼. 딱 맞겠다. 십사 도, 십오 도. 그래. 요거 하나 사가자. 마트 간 김에 몇 개 샀네요. 사케 하나 사고, 요건 치즈인데 요 맛있더라고요. 요 낱개로 조그맣게 되어 있는데 그 치즈 하나 사고, 늘 하나씩은 가지고 다니는 땅콩, 땅콩 하나 사고. 지하 마트에서 일 층으로 올라오니까 푸드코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저거 파네요. 여기도 태국에 비하면은 아주 모든 것이 다 좀 초라해요. 우동, 우동이나 하나 먹어야 되겠다. 튀김들 있고 도너츠 가게 있고 메뉴가 뭐 다양하지 않네. 여기는 뭐야? 어, 여기는 밥도 있구만. 장기면은 저게 나가사키인데? 나가사키 짬뽕이 있을라나?
이게 짬뽕이겠지? 짬뽕, 짬뽕 맞나? 이거는 우동. 아, 짬뽕, 우동. 그렇구나. 어, 나가사키 짬뽕 있다. 전에 나가사키 갔을 때 짬뽕 못 먹었는데 나가사키 짬뽕을 한번 먹어보자. 짬뽕하고 군만두도 한번 먹어봐. 군만두 몇 개야? 어, 세 개짜리도 있다. 세 개짜리. 오케이. 사진 찍어서 보여주고 주문하는 게 최고야. 나가사키 짬뽕하고 어, 군만두.
使えるクーポンです。こちらですね、ご利用ください。お待たせしました。
나가사키 짬뽕.
はい。
나가사키 짬뽕.
長崎ちゃんぽん。普通のサイズでいいですか？
예. 예.
麺の 少なめ。
예, 예, 예.
はい。
And uh, this uh, 만두.
餃子。
Three.
クレジット。はい、カードのご回収を流します。お待ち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진동벨 주고 기다리면 되고, 여기 영수증이네요. 나가사키 짬뽕 육백칠십 엔, 만두 세 개 백육십 엔, 팔백삼십 엔이면은 팔천 원쯤 되겠네. 짬뽕 하나에 만두 세 개에 팔천 원이면은 한국보다 싸지 않나? 나가사키에서 못 먹어본 나가사키 짬뽕을 여기 와서 먹는구만. 짬뽕이랑 나왔는데 내가 지금 배가 출출해서 그런지, 야, 이거 냄새가 끝내주네. 만두도 만두 향이 확 나는 게. 아이고, 얼른 먹어보자. 어우, 야, 국물 맛이 끝내주네. 음, 일본 라면은 그 육수 때문에 좀 느끼한 그런 맛이 있는데, 야, 이건 아주 칼칼하니 완전 취향이네. 한국 사람 취향이네. 어. 야, 나가사키 가서 먹었으면은 더 맛있었을 텐데. 처음 먹어보네. 만두는 그냥 뭐 겨자만두 뭐 그런 맛인데, 이게 국물이 최고네.
깨끗하게 다 먹었네요. 확실히 일본은 나이 드신 분들이 혼자서 이래 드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아까도 저기 여러 분 앉아 있었는데 혼자서 드시는 분들이 많고, 여기도 시골 도시라서 그런지 나이 드신 분들이 참 많아요. 결국 뭐 우리도 다 그렇게 되겠죠. 자, 그릇 갖다 주자. 네, 나가사키 짬뽕 잘 먹고, 어, 여기 또 광장에 나와 앉았네요. 어, 일본에 오면은 늘 그런 걸 느껴요. 너무 이렇게 좀 침체되어 있다 그래야 되나? 역동적인 면이 없어요. 어, 너무 좀 고요해요. 어, 한국은 그래도 좀 이래 역동적인 면이 아직 있잖아요. 어, 아까 거기, 어, 푸드코트에서도 그냥 가만히 앉아서 나이 든 사람이든 좀 젊은 사람이든 말 한마디 없이 그냥 조용히 앉아서 밥 먹고 조용히 나가고, 이게 국민성인지 아니면 뭐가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 역동적이거나 뭔가 막 진취적이거나 그런 면을 일본에 오면은 전혀 느끼지를 못해요. 어, 그래도 뭐 여기 일본은 그 노벨상도 많이 타고 워낙 또 해외에 나가 있는 자산들도 많고 하니까 일본이 뭐 쉽게 뭐 어려움에 처할 것 같진 않은데, 그렇게 뭐 일본이 쉽게 어려움에 처하지도 않겠지만 <laughs> 내가 볼 때는 일본이 뭐 그렇게 어 성장한다든지 뭐 발전한다든지 그럴 것 같지도 않아요. 그냥 어 조용히 조용히 밥 먹는 노인네들처럼 그냥 조용히 조용히 그렇게 어 경제도 흘러가지 않을까. 어 그래서 요즘 뭐 일본 그 엔화에 투자하는 사람도 좀 있고 일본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도 좀 있는 걸로 아는데, 글쎄요. 나는 별로 투자, 투자하고 싶지 않아요. 그 일본 엔화도 지금 뭐 역사상 저점인데 하긴 뭐 더 내려가게 하겠어요? 더 내려가면 안 되죠. 더 내려, 내려가진 않겠지만 내 생각에는 어, 별로 또 올라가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엔화도 올라가고 하려면은 금리, 요즘은 다 금리가 모든 걸 결정하는 것 같아요. 근데 금리가 좀 올라주고, 금리가 올라준다는 건 이게 인플레가 좀 되고 성장이 막 되고 해야 이제 금리도 올리고 할 텐데, 어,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더구나 엔화는 이자도 없잖아요. 그 아직까지 제로 금리니까. 저는 뭐 달러를 좋아하니까 달러는 이자 많이 주잖아요. 거기 뭐 오 퍼센트씩 지금 이자를 주는데 그냥 저는 달러 가지고 갈래요. 어, 그냥 내 생각이죠. 뭐 일본에 와보면은 느껴요. 이 그 역동적으로 발전해 가기는 참 어렵겠다 하는 걸 올 때마다 느끼죠. 음, 여기도 혼자 저래 다 앉아 있고, 여기는 혼자가 많아요. 나도 뭐 혼자 있는 걸 좋아하지만은 그래도 그 다들 왜 저렇게 힘이 없이 앉아 있는지. 그 일본에 오면은 내가 제일 역동적인 사람인 것 같아. 저 사람은 비둘기를 데리고 뭘 하는지 장단을 맞추고 비둘기랑 놀고 있네. 어쨌든 고여있는, 좀 정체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뭐 조용해서 좋긴 한데 조금 답답하죠. 답답하고 재미없고. 근데 왜 일본에 왔을까? 엔화가 싸니까 엔화 쓰러 왔나 보다. 동네 이래 돌다 보니까 아, 신사가 하나 있네요. 전혀 이거 뭐 구글 지도에도 잘 안 나오는 신사인데 계단이 백한 개라고 나와 있는데 심심한데 한번 올라가 보죠. 안 유명한 거 이런 것도 좋아하잖아요. 밥 먹고 운동 삼아. 어이쇼 어이쇼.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삼십육 세 남성, 사십일 세, 육십이 세까지 왔다. 어우, 칠십 세 고희, 칠십칠 세 희수, 백수. 뭐 그래 안 높구만. 아, 도리. 옷이 좀 으시시해 이거. 아, 내려다 보기는 좋네. 오, 빨간 빨간 문이네.
조그만 신산에 누구를 모시는지는 모르겠지만 도로 내려가자. 예, 체크인 했고요. 이 열쇠가 귀엽네. 야, 이 열쇠가 카드키도 아니고. 하하 하하하하. 어, 뭐 침대는 크네. 침대는 크고, 어, 공기청정기 있고, 냉장고도 있다. 냉장고 있고, 창문이 있고, city view. View 이 정도면 괜찮고, 여기가 사천 엔 조금 넘으니까 사만 원쯤 되겠네요. 사만 원 싱글룸. 콘센트 돼지코 가져왔으니까 침대 바로 옆에 있고 괜찮은데? 야, 욕조도 있다. 어메니티 빵빵하고. 냉장고 안에는 뭐가 있을까? 아, 여기는 물을 안 주는구나. 야박하네. 됐네. Good이네. 야, 이제 시모노세키 와서, 시모노세키 어감이 좀 이상하네. 시모노세키 와서 뭐 체크인 했으니까 좀 쉬다가 이제 그 가라토 시장이 유명하다니까 거기 가서 저녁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잠깐 쉬었다가 가라토 시장인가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잠깐 쉰다는 게 너무 차버렸네요. 그래서 어 지금 가봐야 거기 아무것도 없을 거고, 어 여기는 뭐 식당도 다 뭐 닫았고, 아니면은 이런 선술집 뭐 좀 컴컴하니 저런 데는 좀 가기가 싫고, 어 그래서 그냥 몰에 가서 이것저것 좀 샀어요. 방에서 먹으려고. 음, 도착하자마자 좀 이렇게 멋있게 먹으려 그랬더니 안 도와주네. 내가 여기 시모노세키에 왔으니까 초밥이나 뭐 회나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일본에서 회를 가장 가성비 있게 먹는 방법은 사실은 그 마트에서 사다 먹는 거예요. 그 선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숙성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어, 싸고. 근데 지금 시간이 아직 마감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지금 가니까 뭐 몇 개 안 남았고 다 그냥 뭐 이십 퍼센트 할인 뭐 그래서 더 저렴해졌네요. 음, 가서 얼마인지 좀 따져봐야 되겠다.
어, 상을 차려봤는데요. 어, 요게 광어회겠죠? 어떤 광어회처럼 생긴 거. 여기에 오십 퍼센트 할인이네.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백구십 엔. 어, 오천 원이 안 되죠. 광어회, 어, 오천 원도 안 되면 이거 싼 거죠. 어, 그리고 내가 초밥을 좋아해서 초밥을 하나 샀는데 초밥이 백오십팔 엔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이네요. 그럼 천사백 원쯤 될 것 같네. 그리고 요구르트 네 개가 백이십팔 엔. 그리고 주먹밥 혹시 어, 모자라면 먹으려고 주먹밥 하나 샀는데 팔십팔 엔. 그래서 전부 다 해서, 어, 천백삼십이 엔이니까 뭐 만 원 조금 넘겠네요. 오, 만 원 조금 넘는 걸로 이 정도 먹으면은 괜찮죠. 그리고 아까 산 사케 요거 한 병하고 그렇게 저녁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먹으면 되지 뭐. 간장이랑 와사비는 그게 뭐 쭉 두고 그냥 집어가도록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받으시오. 음, 맛있냐? 광어의 맛이냐? 음, 정정도 괜찮은데? 아, 야, 음, 호텔이 정말 쥐 죽은 듯이 조용하네. 이 방에도 사람이 들어갔는데 텔레비 소리도 하나 안 나. 음, 초밥도 맛있네. 회는 다 먹었고요. 맛있네. 그거 뭐 오천 원짜리 회지만은 맛있으면 되지. 주먹밥 이 잘 사왔네. 조금 부족하네. 그 유부초밥 네 개 먹어도. 여행을 하면은 좀 이렇게 알뜰하게 하는 편이에요. 근데 돈이 없어서라기보다는 뭐 돈도 없지만은 그 알뜰하게 이렇게 다니는 게 몸에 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뭐 돈이 뭐 아주 많아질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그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뭐 그렇게 그 사치스럽게는 안 다닐 것 같아요. 적당하게 이렇게 그 가성비 좋고, 어, 예쁘고 멋있는 곳으로 그렇게 쭉 찾아다니면, 혹시나 내가 돈이 많아지면은 그것도 좋은 데 쓰면 되죠. 뭐 그렇게 하룻밤 호텔 자는데 그냥 뭐 백만 원씩 쓰고, 이건 나는 그건 별로 이해를 못해요. 그렇다고 더 즐거울까? 뭐 그럴 것 같지도 않고, 요 조그만 그냥 저가 호텔의 싱글룸이지만은 그거 뭐 부족한 게 없어요. 샤워실 있고 뭐 이렇게 있으면 되지. 어, 고가 호텔도 잡았어요. 젊을 때 어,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잡았는데, 어, 거기라고 뭐 다른가요? 그냥 똑같이 침대 있고 뭐 그렇지. 조식이 좀 잘 나오지만은 내가 워낙 뭐 입이 짧아서 그렇게 여러 가지 먹지도 않고, 여기는 내일 조식을 내가 신청했는데, 어, 조식이 천 엔이더라고요. 어, 호텔 조식 구천 원이면은 그거 뭐 별 뭐 맛있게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내일 한번 가보고 뭐 한 끼 먹으면 되지 뭐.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저녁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이빠이.